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Tara 꽃이 예쁘게 피었을 때 3개월 전에 데려왔었는데 지금 겨울에도 잘 견디고 잘 커서 그늘진 곳에 그냥 두면서 물은 일주일 내지 2주일 안에 그냥 샤워기로 물을 주거든요. 아주 차갑지 않은 물로 해서 샤워기로 물을 화장실에서 이렇게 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무탈하고 물을 너무 굶겨도 너무 물을 과습이어도 잎이 우수수 떨어져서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얘가 물을 안 좋아한다 그래서 겨울에 물을 너무 굶겨서 잎이 다 떨어지고 해서 한번 경험을 한 뒤로 화원 사장님한테 배운 거, 얘가 은근히 물을 좋아한다고 그때 일주일에 2번 정도 주신다고 했는데 저는 가정집이기 때문에 화원처럼 통풍을 워낙 잘 시키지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한 일주일에서 한 2주 안쯤에 생각날 때마다 가끔 물을 샤워기로 주거든요. 요즘 겨울이어도. 그러니까 이렇게 앙상하지 않고 잎이 그래도 잘 붙어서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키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보탬이 될까 싶어서 실내 거실에 키우면은 이게 건조하면서 잎이 마르면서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래서 어느 분들은 매일 분무해 준다고 하는데요. 저는 분무해 주지 않고 그냥 물 줄 때마다 위에서 그냥 샤워기로 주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때 너무 길고 정신이 없어서 이렇게 번식이 시켰던 거거든요. 삽목했던 거 요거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 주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샤워기가 너무 물이 세면은 또 잎이 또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물살이 너무 세도 안 되고 물도 너무 차가워도 안 되고 겨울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찬기 가신 정도의 물 온도로 해서 그냥 물을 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대충 물 온도를 재보고요. 아주 차갑지 않게 해서 이렇게 살살 위에서 아래로 살살 뿌려줘요. 그러면은 또 약했던 잎들은 이제 또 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아주 앙상하지도 않고 좀 빛을 못 보니까 웃자라긴 하는데요.
또 이제 앙상해져도 죽지만 않았으면은 봄에는 다시 또 풍성하게 잘 큰다고 해요. 잎이 잘 나온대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흙을 그전에는 너무 잘 자랐을 때는 페트병에 키우면서 막 번식시킬 때는 손을 꾹 넣어가지고 한 1, 2cm 정도 물기가 없을 때, 그럴 때 물을 줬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겨울에는 너무 건조하고 또 훈훈하고 이래서 그게 문제가 됐었나 봐요. 근데 요즘은 물이 빨리 마르진 않아요. 이 화분이 크기 때문에 흙도 많고 그래서 손으로 쿡 찔러보지 않고요. 대충 일주일에서 2주 안쯤 해서 혹시라도 또 탈날까봐 <laughs> 또 주면은 무탈하게 이렇게 잘 겨울을 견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도움이 되실까 하고 그냥 <laughs> 영상을 찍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뭐 이 물 주는 게 엄청 어려워요. 정말 환경에 따라 다 다르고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주냐, 한 달에 한 번씩 주냐, 뭐 2개월에 한 번씩 주냐, 뭐 이런 말도 있는데요. 다 집집마다 환경이 다르고 그래서 또 화분 크기도 다르고 이제 화초 크기도 다르고 또 세월이 흐른 거에 따라서 또 물 주는 게 또 다르고 조그만 포트에 있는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거는 흙이 좀 빨리 마르기 때문에 물 주는 시기가 또 빠를 수도 있고 그래서 모든 게 다 이 경험으로 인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모든 게 실패를 조금 하면은 왜 실패를 했을까를 이제 생각해서 그 다음에 또 키우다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서 노하우가 생겨서 키우는 기간이 조금 길어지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Tara 이제는 조금 겨울 나는 거 보니까 조금 자신감은 있어요. 그리고 또 묵은둥이로 또 구입을 했고요. 조그만 포트에 있는 거는 키우기가 워낙 조금 어렵더라고요. 확실히 묵은 것이 좀 생명력이 더 강한 거를 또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물을 주었습니다. <laughs> 이게 물 빠지면 또 있던 곳에 또 그늘진 밝은 곳에 거실에 둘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밝은 간접빛을 보여주면 좋다고 하는데, 그리고 월동이 어렵기 때문에 베란다에는 어렵고 겨울에는요. 그래서 거실 밝은 간접빛에 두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빨리 봄이 와서 문 활짝 열고 또 밝은 곳에 놓으면 또 잘 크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항상 제 유튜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운 날 되세요. 고맙습니다.